슈팅하고 또 뭐, 뭐 잘해?
달리기.
오, 달리기는 몇 등이야?
일 등.
에? 정말? 삼 학년 중에서 일 등이야?
네.
오, 대단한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민준입니다. 저 오늘 만난 친구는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되게 이제 멋진 친구였어요. 운동을 되게 잘하고 못하는 운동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자신감이 넘치는 아이였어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이 아이는 자신감이 되게 부족한 부분도 있었어요. 예를 들면 새로운 공간에 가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내가 못하는 것에 도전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났던 친구는 일단은 열 살이었고요. 이제 특이점은 가족관계 중에서 형이 다운 증후군이 있는 상황이에요. 어머님이 오늘 질문 주셨던 것 중에 하나는 아이가 엄마가 학교를 갔을 때 너무 불편해한다는 얘기를 좀 했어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그런 모습을 좀 보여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만약에 이제 사춘기가 왔을 때 이제 엄마나 아빠 이제 가족이 오는 게 싫을 때가 있죠. 그 모습이냐라고 봤을 때는 그 모습은 아니라고 보여졌어요. 왜냐하면 이 모습이 특정 나이가 돼서 나오는 모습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반복적으로 나오는 모습이라고 봤을 때 저는 이 아이는 다른 이유 때문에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다라고 봤고요. 그래서 유추할 수 있는 건 첫 번째로는 기질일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다른 친구들보다는 외부 자극에 조금 더 민감한 기질을 갖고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족관계인데 다운 증후군이 있는 형이 같이 살고 있다라는 점이 이 아이에게는 어느 정도는 이런 행동을 보이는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머님과 얘기를 해보니까 그 어머님은 아이가 두 가지 마음이 있다고 해요. 하나는 뭐냐면 형이 이 공간에 찾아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형이 이 공간에 찾아왔을 때 내가 그걸 거부하는 거에 대한 미안함도 있어요. 이 두 가지 감정이 함께 있다 보니까 이 감정 처리가 좀 잘 안 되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다, 어머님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당연히 아이들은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내 가족 중에 부족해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불편하게 느끼는 것은 아이들이 가질 수 있는 당연한 감정이고요. 그걸 갖고 우리가 크게 뭐라고 할 필요도 없고, 다만 아이 스스로도 그거에 대해서 아, 형한테 이런 모습을 자꾸 보이는 것은 그렇게 내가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야 라는 부담을 조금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야기 듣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과거가 있었어요. 대학생 때 저희 어머니와 여동생이 이제 저희 학교를 같이 온 적이 있었어요. 이제 제가 늦어서 어머님이 이제 드라이빙을 해서 저를 데려다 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학교에 같이 가는 게 이유를 모르겠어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냥 엄마랑 여동생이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입구에서 최대한 빨리 돌려보냈어요. 엄마랑 여동생을. 근데 제가 엘리베이터를 누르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오늘 엄마랑 여동생 이렇게 돌려보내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를 데리고 왔어요. 다시 전화해서 엄마 어디야? 라고 데리고 와서 과실로 가서 그래갖고 저희 학교를 다 보여드리고 제 동기생들에게도 제가 엄마랑 여동생을 막 소개해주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가 제 인생에 가장 잘했다, 내가 스스로 되게 잘했다, 내가 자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나이가 제가 스물이 넘었을 때 당시의 감정인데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이런 감정이 드는 것은 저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절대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누구도 탓할 수 없고 잘못된 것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아이가 저를 만나서 그림을 그리면서 보였던 모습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보면은 아이가 이제 그렸던 그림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림을 보면, 어, 여러분이 보기에도 그림이 좀 작다고 보여지죠? 그림을 작게 그렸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선생님 그런데 이미지가 있어야 자동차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 아이는 이미지가 없이도 이렇게 잘 그렸어요. 제가 이제 어, 오늘은 이미지 없이 그리는 게 규칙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아이가 그냥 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이는 특징은 이제 색칠을 전부 다 꼼꼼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원래 미술을 좋아하고 잘하고 이렇게 꼼꼼하게 칠하는 것을 좋아하느냐라고 봤을 때는 그런 아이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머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학교 수채화 시간이 부담이라서 학교 가기 싫다고 얘기할 정도로 미술이 싫은 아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한테 이게 미술이 좋아서 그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면 이 친구한테는 어느 정도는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을 때 그림을 크게 그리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그림을 이렇게 크게 그려봐요. 이 총의 모양을 이렇게 선을 길게 그리면 삐뚤빼뚤한 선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아이는 그 모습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자, 이거에 대한 증거는 어디서 봤냐면 제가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큰 폼보드를 주고 나서 그 폼보드에다가 아이가 그림을 그릴 수 있게끔 한번 유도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어, 큰 방패를 만든다고 하는데 그 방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뭘 만들어도 이제 대부분 아이들이 그냥 선을 그냥 자기가 찍찍 매직으로 긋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연필을 이용해서 또 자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똑바로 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생각났던 거는 이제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있잖아요. 어, 처음 이제 선생님이 알림장을 받아쓰기를 하는데 자를 갖고 가서 혼자 완벽하게 쓰고 있었어요. 그때 선생님이 칭찬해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오셔갖고 저한테 민준아, 받아쓰기 할 때는 자 빼고 그냥 쓰는 거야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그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아, 그러니까, 어, 이 친구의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제가 그, 그때 생각이 들면서 아, 얘 마음이 조금 유추가 되더라고요. 이 친구는 지금 자기가 스스로 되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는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는 조금 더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조금 봤고요. 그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다 보니까 내가 못하는 영역을 인정하는 게 좀 너무 어려워지는 결과를 좀 낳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교육을 할 때는 우리가 이 친구가 타인의 평가에 너무 민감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평가를 좀 줄여주는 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아이한테 너 이거 너무 잘했어, 너 되게 잘했어, 너 되게 대단해, 이런 얘기 자꾸 해주고 나면 이 친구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야, 너 이 자동차 너무 잘 그렸다 라는 얘기를 반복해서 해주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는 다음에 그림을 그릴 때 자동차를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돼요. 그러니까 반대로 우리가 칭찬했던 것들이 아이를 발목을 잡는 경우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에는 와, 너 진짜 자동차 되게 멋지게 그렸는데 근데 너가 지금까지 그렸던 자동차 중에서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이런 기질을 갖고 있어서 뿐만 아니라 이제 기본적으로 이 친구한테는 새로운 환경을 갔을 때 조금 이것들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좀 걸리는 기질이 있다라는 것을 어머님과 대화를 통해서도 조금 느낄 수 있었어요. 보니까 오늘 수업을 할 때도 아이가 수업을 하기 위해서 저를 만났을 때 잘 들어오고 시작은 잘 되었으나 근데 아이 눈과 아이가 하는 행동을 보면 어떤 마음이 좀 느껴졌냐면은 한편으로는 선생님의 기대에 만족시켜줘야겠다라는 마음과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이게 너무 어색하다라는 마음이 이제 두 가지가 공존하는 모습들이 자꾸 보이더라고요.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친구들한테 저는 교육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예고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아이한테 우리가 설명해 주지 않고 너 오늘 어디 갈 거다 하고 갑자기 데리고 가가지고 자, 오늘 미술해! 이렇게 하면 아이가 우리한테는 별게 아니잖아요. 근데 아이한테는 이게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대체적으로 또 같이 함께 갖고 있는 게 자기 주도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결정권이 꺾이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기 주도 성향이 강한 친구들하고는 조금 약간 그 결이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기 주도 성향이 강한 친구들은 그냥 막 내가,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이런 거라면 이 친구는 누군가가 나한테 미리 예고해 주지 않고 나를 갑자기 휙 물에 빠뜨리거나 나를 갑자기 미술학원에 넣거나 나를 갑자기 새로운 공간에 데리고 가서 놀이공원에서 뭔가 태우려고 하면 그게 그 친구한테는 위협적으로 세이프티함이 깨지는 것처럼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이 해주셨던 질문 중에 하나는, 아이가 아우, 다른 애들은 우리가 딱히 막 이렇게 예고 안 해주고 어디 가자고 하면 그냥 쫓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런 맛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머님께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어머니 그거는 이 정도는 힘든 게 아닙니다. 우리한테 힘든 거지만 이 친구한테는 이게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의 기질을 조금 이해하고, 이런 친구들 우리가 필시 예고를 해주고, 내일은 어떤 선생님 만날 거야, 내일은 어떤 공간에 갈 거야. 그리고 그 공간에 갔을 때도 만약에 너가 정말 싫다면 오늘은 안 할 거야. 이건 엄마가 약속해, 선생님이 약속해 하고 어른들이 약속을 하고 이 약속을 지켜주는 신뢰의 모습을 보여줘야 이제 아이는 세이프티하다, 아 이제 내가 좀 안전하다 느끼고 마음을 편안하게 놓고 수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어른들이 기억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을 바라볼 때 이 아이가 어떤 모습을 보이면, 아, 이 모습은 어쩌면 이 아이의 형이 다운 증후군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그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되게 민감해졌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아이가 이게 만들어진 거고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시도하게 되는 것은 얘 기질을 자꾸 고치려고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 자체가 이 아이한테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게 사실 오늘 영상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잘 들어주셨나요? 이렇게 저희 영상 어, 슬금슬금 올리기 시작했는데 벌써 구독자도 만 명 넘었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도 영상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